어여쁜 꽃송이 가슴에 꽂으면 동화 속 왕자가 부럽지 않아요.
어쩌면 당신은,
어쩌면 당신은 장미를 닮았네요.
저는 월드비전 교회를 섬기고 있는 이름은 박주영이라고 합니다.
예. 박자주영, 저 축구선수 이름과 똑같은 박주영, 그 박주영, 예.
네. 예, 예. 네.
노래 봉사 이렇게 많이 하시는데 자주 하세요?
아니요, 자주 못하고 있습니다.
예, 여기 성미산초는 작년도 하고 올해도 하셨는데 어떻게 하시게 되셨어요?
건현형님 소개로, 네, 건현형과 원래 친분이 좀 있어서 형이 같이 이런 좋은 자리에 같이 좀 동참하지 않겠냐고 해서 같이 이렇게 좀 동참하게 되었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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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. 해보시니까 어떠세요?
항상 이런 자리는 항상 뜻있고 무엇인가 이렇게 얻고 돌아가는 것 같습니다.
예,
뭐랄까요. 좀 어떤 가족에 대한 따뜻함과 어떤 그런 부분들 있잖아요.
예, 예, 예,
네, 그런 것들을 좀 얻고 돌아가고 그런 시간 같습니다. 그리고 가서 우리 친부모님들이라든지 할머니, 할아버지들한테 내가 어떻게 부모님들을 공경해야 되고 섬겨야 될지에 대해서 한 번 정도 다시 한번 생각해보는 그런 시간이 된 것 같습니다.
예, 예. 예, 여기는 딴 데와 틀려서 혹시 좀 중증 분들이 많잖아요. 못 움직이는 분들이 딴 데보다 좀 특이하잖아요.
예, 예. 항상 느끼는 거지만 이런 데서 봉사하시고 일하시는 분들 보면 좀 다른 데서도 물론 열심히 일하시는 분들도 계시지만 그런 분들보다도 좀 더 이렇게 수고하시는 것 같고, 또한 여기 계신 분들 보면 이렇게 가정적으로 어렵거나 아니면 또 여유가 있거나 아니면 또 여러 가지 이유에서 이곳에 오신 분들이시지만 참 뭐라 그럴까요?
네, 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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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좀 그런 분들이 좀 많이 있는 것 같습니다.
예.
함께 핀 성탄절날 산타바라기
근데 봉사를 하기 힘드셔서 주저하고 싶은 분들한테 해주고 싶은 말씀이나 한번.
네. 딱 한마디면 될 것 같습니다.
예,
내일이라고 하면 좀 마음가짐이 좀 달라지지 않을까요?
예,
내 가족이 있다고 생각하고 내 아이가 있다고 생각하고 내 부모가 있다고 생각한다고 하면 좀 마음가짐이 좀 달라질 것 같습니다.
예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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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
시간이 되시는 분들 또한 시간이 되지 않는 모든 분들께 좀 저 역시도 봉사를 사실 많이 못하고 있지만, 네, 좀 이런 자리들, 그다음에 주변에 꼭 이런 때만 아니라 저 평소 때라든지 이럴 때도 주변을 좀 돌보아 봤을 어려울 때일수록 좀 많이 좀 돌아볼 수 있는 그런 여유를 가지고 있는 사람들이 참 많았으면 좋겠다는 생각을 좀 합니다.
예, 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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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럼 만약에 다른 데서도 요청하면은 가세요?
이상입니다. 제가 관심이 있고 또한 저하고 인연이 있으신 분들 그냥 꼭 제가 시간이 되거나 시간이 허락되지 않는 이상, 그러니까 허락되는 이상 뭐 거부하거나 그러지는 않습니다.
예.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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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예, 예, 예. 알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
예, 감사합니다.
크리스마스에는 사랑을 당신과 만나는 그날을 기억할게요.